구조 해석용 모델링. 기계 요소의 구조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구조 형상을 단순화하여 메쉬를 생성하고 물성치 입력을 통하여 해석용 모델을 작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해석 조건을 고려하여 기계 요소를 해석하고 설계에 반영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본 과정에서는 해석 모델링의 특성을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 메쉬 생성을 통하여 정밀도 향상을 위한 수정과 최적화를 할 수 있으며 해석에 필요한 조건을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습니다. 구조해석용 모델링 과정을 통해 기계 요소의 구조 해석 방법에 대해 학습해보세요.